4차 산업혁명 이후 자동차 산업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connected 기술부터 친환경 전기차까지 자동차는 이제 소프트웨어로 정의되는 거대한 컴퓨터가 되고 있죠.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SDV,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입니다. SDV, 즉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은 차량의 모든 기능이 소프트웨어에 의해 제어되고 결정되는 차량을 뜻합니다. 설계부터 생산, 서비스까지 소프트웨어가 차량의 핵심이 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즉, 자동차는 이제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재설계되고 있죠. 이전의 차량들은 수많은 ECU가 분산된 구조로 운영되었지만 SDV에서는 중앙집중형 아키텍처로 전환됩니다. 중앙에서 모든 차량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각종 기능을 제어하는 것이죠. SDV는 자율주행차의 발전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3 이상의 차량에서는 매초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선 고성능 컴퓨터와 고성능 차량용 반도체가 필수적이죠. 예를 들어 레벨 4 자율주행차는 10 TOPS 수준의 성능이 요구되는데 이는 현재의 일반 컴퓨터 성능을 훨씬 능가하는 수준입니다. 또한 무선 업데이트 OTA 기술을 통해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어 차량 기능을 언제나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SDV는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무선 업데이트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차량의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실시간으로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SDV의 핵심 기술은 크게 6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차량 내 모든 전자장치와 소프트웨어를 관리하는 Vehicle OS가 있습니다. 둘째, 차량의 모든 데이터를 중앙에서 처리하는 중앙집중형 컴퓨팅 플랫폼이 필수적입니다. 셋째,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OTA 기술은 차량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합니다. 넷째, AI와 데이터 분석 기술은 차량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자율주행과 같은 고도화된 기능을 지원하죠. 다섯째, 차량에 대한 사이버 보안 기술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간 통신, 인프라와의 네트워킹 기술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SDV로의 전환에는 몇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우선 기존의 분산형 ECU 시스템은 자율주행차가 요구하는 통신 효율성, 데이터 처리 속도와 같은 측면에서 한계를 보입니다. 물리적으로 연결된 wiring harness의 복잡성도 중요한 문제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특히 자율주행차는 실시간으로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므로 지능형 반도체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인간의 뇌 구조를 모방한 neuromorphic 반도체가 등장하며 AI 반도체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SDV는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이끌고 있습니다. 차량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통합된 환경에서 우리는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모빌리티 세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